여러분 반갑습니다. 직방탈 플러스입니다. 자, 오늘의 맛집, 오늘은 성수동에 왔습니다. 성수동이 이제 저쪽에 가시면은 성수역 앞에 메인거리고요. 저 뒤쪽은 이제 서울숲 카페거리인데, 제가 여기 또 그 유명한, 자, 나 혼자 산다의 이장우님이 차렸다는 우불식당이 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리뷰해 드릴게요. 어, 바로 저기 보이네요. 원래 우불식당이 송파에 있는 건데 여기 성수동에도 생겼다 그래서 제가 한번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 같이 외쳐볼까요? 직방탈플러스 출동! 자, 바로 여기인데 뭔가 음악을 엄청 크게 들어오셨네. 즉석우동 불고기인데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웨이팅 해야 되는 건가? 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주차시설은 따로 없대요. 자, 메뉴가 되게 단조롭네요. 우동이랑 갈비랑 모둠어묵 파는데 저는 무조건 요 두 개 조합 요거 추천을 해드려서 요거 두 개 한번 먹어보고, 자, 가게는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넓진 않습니다. 조그만하게 아기자기하게 돼 있는데, 어, 모둠어묵은 또 면이 없군요. 이거 확인해서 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술 같은 것도 이렇게 팔고 있고, 오, 자, 메뉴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밥은 리필 가능하고 무료래요. 빵 추가는 오백 원. 어, 맞는 거로도 판매하네. 찌양이랑 우불 우동이 진정하면 다대기랍니다. 이야, 이런 느낌이에요. 오, 여기 보시면은 영업시간도 있어요. 월화수목이고 이십사 시까지. 어, 이거 확인하고 오셔야겠다. 어, 도시락 광고까지 하고 계십니다. 맛장우 도시락이랍니다. 오호, 별게 다 있네. 안으로 쭉쭉 들어가시면은 우불식당 이런 역사도 있네. 오, 신기하다. 자, 여기 안내를 보시면은 우불식당의 핵심은 다대기, 아, 이렇게 돼 있고, 역사가 오십 년이나 됐네요. 천구백칠십 년도. 자, 단칼단칼 불고기의 단맛이 칼칼한 우동이랑 어울린답니다. 오, 자, 우동이 나왔습니다. 우동인데 뭐 우동이 엄청 뭐 대단해 보이진 않지만은 그래도 야, 맑은 국물이 나오네. 신기하다. 자, 그리고 요거 야채 같은 거 딱 들어있고, 자, 미나리죠. 자, 이렇게 해서, 아, 역시 우동은 정통 우동이네. 면발도 되게 가는 우동이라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일단은 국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야, 이거 술안주로 하면 딱이네. 자, 이렇게 해서, 아, 시원하고 칼칼하네 진짜. 아, 여기 보시면 칼칼한 우동이라 돼 있는데 진짜 칼칼해요. 어. 자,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야, 이렇게 해가지고, 자, 고속도로 휴게소에 온 듯한 느낌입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야, 이 우동 맛있네요. 음, 역시 어, 이장우님, 어, 아주 괜찮아요. 여러분도 한번 와보십시오. 어, 진짜 요거랑 잘 어울리네, 요거. 음. 아, 여기 우동 괜찮습니다. 아, 진짜 뭐 엄청 기대를 한 것 같진 않은데, 안, 안 한 건 건데 괜찮아요. 그리고 국물이 예사롭지가 않네요. 어. 자, 갈비 한 판도 나왔어요. 야, 이런 식으로 돈가스 느낌으로 나오는 건데, 야, 이거 살짝 탄 것 같은데, 아, 너무 탄 거 아닌가? 근데 아무튼 맛있어 보입니다. 오. 일단 요거 하나를 그대로 한번 먹어볼게요. 무슨 맛일지. 자, 이렇게 찍어가지고 오리지널 맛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음, 맛있네 이거. 야, 진짜 맛 괜찮네 이거. 뭔가 쫀득쫀득하고 직접 이렇게 패티를 만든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음, 밥도 있고, 밥은 그냥 준대요. 밥이랑 같이 드십시오. 자, 그리고 빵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빵으로 이렇게 싸가지고 먹으면 돼. 햄버거처럼. 아, 이렇게 먹으니까 존맛탱이네. 완전 버거입니다, 버거. 그리고 특이한 게 이 파김치를 주네요. 오, 요런 거는 또 맛이 궁금하네. 음, 파김치는 약간 달달해요. 음, 맛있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우동이 맛있다는 거. 자, 이번에는 불고기랑 싸가지고 먹어볼게요. 와, 음, 존맛탱. 국물도 한번 먹고요. 근데 이거는 밥이랑 먹는 게 제일 맛있네요. 밥 반찬으로 딱이에요. 어, 이거 따로 이렇게만 판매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막 너무 많이 시키지 마시고 어차피 메뉴도 단출한데 요 조합이 딱 좋은 것 같네요. 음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지시면 되겠네요. 밥이랑 고기랑 이렇게 해서 먹는 게 베스트예요, 이거는. 야, 갑자기 사람이 엄청 많아졌어요. 갑자기 자리가 꽉 찼습니다, 여러분. 야, 야, 여러분 괜찮네요. 즉석우동 불고기 우불식당. 소문 듣고 왔는데 역시나 맛있습니다. 근데 여기 옆에 한식주점 한음에는 줄 더 많이 서셨네. 여기도 맛집인가 봐요. 자, 여러분들 우불식당 와보시기 바라겠습니다.